네, 안 믿는 사람들이 제 영상을 보기는 힘들 텐데 혹여나 한 사람이라도 보실까봐 이 말씀을 드립니다. 올해가 서기 2022년인데 서기 2022년에 담긴 뜻을 아시나요? 그 뜻은요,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가 2022년째다 그 뜻입니다. 그러니까 달력에 2022년이라고 1월 달부터 기록이 돼 있지만 많은 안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가 2022년, 작년에는 2021년째, 재작년에는 2020년째인 것을 모르고 달력들을 사용하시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예수님의 역사 위에 달력을 쓰고 있고 인생길을 가고 있는 겁니다. 많은 분들이 예수님의 역사 안으로 들어오기 원합니다.